스타일에 대한 모든 것을 꿰뚫는 스타일 스튜디오. 패션과 뷰티의 베이직부터 키 트렌드까지 스타일에 관해서만은 엄격하고 까다로운 스타일 스튜디오가 혹독한 스타일 트레이닝을 시작합니다.
Style Studio. Beauty Battle.
10분 내에 지금 입은 옷에 어울리는 헤어와 메이크업을 완성하도록. 이것이 스타일 스튜디오의 두 번째 미션이야. 3, 2, 1, 스타트. 내가 말했지. 프린트가 절대 만만하지 않을 거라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중요해. 얼마나 완성도 있는 스타일을 보여줄지 지켜보겠어.
화려한 프린트의 옷을 입고 메이크업을 하지 않으면 좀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촌스러우면 또 스타일 마스터님의 꾸중을 듣겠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비비드한 컬러의 섀도우를 이용한 아이 메이크업 도전해보려고 해요. 이따 봬요. 안녕.
제가 로샤스 컬렉션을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있는 모델들이 제가 입은 것처럼 플라워 프린트를 입고 그리고 머리는 되게 자연스럽게 흐트러지게 했더라고요. 저는 natural updo 헤어스타일로 이번에 1등을 차지하겠습니다.
제 피부가 원래 좀 까만 편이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좀 화이트닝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저는 까무잡잡한 피부가 좀 건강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애니멀 프린트도 입었으니까 좀 섹시한 메이크업을 도전해볼까 해요. 오늘 제 비장의 무기는 이 bronzer인데요. 이 bronzer로 건강하고 섹시한 피부톤을 연출하도록 해볼게요.
Beauty Battle.
짜잔! 오늘 제 손톱하고 같은 색깔의 섀도우를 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색깔 너무 예쁘죠?
쉽지 않은 컬러를 골랐어.
저는 눈을 강조할 거니까 입술하고 피부는 굉장히 깨끗하게 표현을 해볼까 해요. 왜냐하면 눈도 강한데 입도 색이 있으면 자칫 금자씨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오늘 눈만 깔끔하게 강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드한 컬러일수록 한 곳에만 집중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거야.
이거는 컬러 아이라이너인데요. 저는 오늘 시원한 블루 계통의 아이라이너를 섀도우와 맞춰서 한번 사용해볼게요. 질감이 가벼워서 붓으로 살살 펴도 잘 펴지는 것 같아요.
펜슬 타입의 아이라이너를 바른 후 브러쉬로 펴주고 있군. Good.
붓을 이용해서 섀도우를 눈에 과감하게 발라볼게요. 눈의 볼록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양쪽에 자연스럽게 펴주면
눈 중앙에서 양옆으로. 그렇게 발라야 음영이 자연스러워.
섀도우를 과감하게 발라줄게요. 눈의 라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블렌딩하면 짠! 이제 한쪽 눈이 완성이 됐는데요. 아래가 너무 심심해 보여서 저는 보색을 이용해서 바로 보라색을 이용한 언더 메이크업을 할게요.
과감한 선택이야. 보색 대비를 이루는 컬러를 선택한 것도 영리하네.
그러면 오른쪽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으니까 왼쪽도 완성을 해야겠죠?
Breaking tip.
선뜻 사용하기 힘든 컬러 아이라이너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파우더로 eye hole의 유분기를 잡아주세요. 아이라인이 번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콜 타입 아이라이너를 골라 평소보다 과장되게 아이라인을 그려요. 눈꼬리 쪽으로 갈수록 점점 두껍게, 눈꼬리는 날개처럼 길게 빼주는 거예요. underline은 눈 중간 위치에서부터 시작해 눈꼬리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세요. 컬러를 더한 섹시한 눈매가 완성됐죠? 여러 개의 컬러 아이라이너로 블렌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먼저 골드 펜슬로 눈 앞머리부터 중간까지 아이라인을 그린 후 카키 컬러 펜슬로 눈 중앙부터 눈꼬리까지 연결해서 그려주세요. 진한 브라운 컬러의 펜슬로 눈꼬리 부분을 한 번 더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손가락이나 브러쉬를 이용해 세 가지 컬러를 블렌딩 시켜주면 깊고 그윽한 눈매 완성! 어떤가요? 아이라이너만으로 완성한 섹시한 눈매 연출법.
짠! 끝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우승할 것 같지 않나요?
Beauty battle.
저는 헤어로 승부를 볼 거니까 먼저 brushing부터 시작할게요.
그래, 그렇게 빗살이 굵고 넓은 브러쉬가 두피에 좋아.
생머리로도 updo 헤어를 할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의 웨이브를 준 다음에 하는 걸 좋아해요. 쉽게 돌려주면 2초 있다가 바로 한번 이렇게 잡아줘요. 너무 wavy한 것보다 이렇게 loose한 웨이브가 updo 헤어를 하기에 훨씬 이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거 하나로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손으로 머리를 잡고요. 요즘에는 귀를 한쪽으로 가리거나 아니면 눈을 조금 이렇게 가리는 게 훨씬 더 트렌디한 것 같아요.
프라다 런웨이에도 그런 게 나왔지. 요즘엔 그런 게 트렌디해.
한번 이렇게 묶을 정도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종이처럼 이렇게 접어요. 그 다음에 중간에 묶어줍니다.
종이 접듯이 두 번 접어서. 그레이트! 아슬아슬하게 풀어질 듯 보이는 이 방법을 잘 기억해둬.
그리고 이렇게 옆머리나 앞머리를 이렇게 빼주면 저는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신경 쓰지 않은 듯 연출한 거 시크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연스러운 updo 헤어를 완성했습니다.
스타일 마스터님, 저는 1분 안에 했으니까 저 무슨 상품이나 뭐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설마 지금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Beauty battle.
건강한 느낌을 주는 sun-kissed 메이크업을 시도해 볼 텐데요. 은은한 펄감이 있는 이런 질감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스폰지를 이용해서 두드리듯이 발라줘요.
펄감이 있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하면 피부가 훨씬 촉촉해 보여. Good.
좀 더 건강하고 입체적인 피부톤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파운데이션은 제 원래 피부톤보다 한 톤 어두운 걸로 사용할게요.
기억해두도록 해. 자신의 피부보다 한 톤 어두운 컬러로.
브러쉬를 이용해서 얼굴을 전체적으로 꼼꼼히 발라줘요.
브러쉬를 사용하면 피부에 섬세하게 밀착시킬 수 있지.
제 비장의 무기라고 말씀드렸던 이 bronzer를 사용할 시간인데요. 광대뼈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감싸듯이 발라줍니다. 턱선을 따라 내려오면요, 아름다운 V라인도 만들 수 있어요.
얼굴에 윤곽을 잡아주면서 건강한 피부처럼 보이게 하고 있어. Great.
이제 마지막으로 파우더를 이마와 콧대, 광대 쪽으로 얼굴에 튀어나온 부분을 중심으로 바를게요.
Breaking tip.
뜨거운 태양이 남긴 상처, 어떻게 치유해야 할까요? 짙어진 기미와 주근깨에는 brightening 기능이 있는 시트 마스크를 사용해보세요. 일주일 이상 매일 사용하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태닝 후 피부가 벗겨진다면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겠죠? 스팀 타올을 피부에 올려두고 각질을 제거하기 쉬운 상태로 만들어준 뒤 타올로 살살 밀어가면서 각질을 제거해주세요. 수분 공급도 중요해요. 화이트닝 크림과 에센스를 1대1의 비율로 섞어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태닝 얼룩을 제거하는 것은 물론 피부도 촉촉하게 가꿀 수 있답니다. 바다의 소금기와 자외선은 모발 건조와 두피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 리페어 헤어팩이나 앰플로 헤어와 두피에 수분을 공급하는 게 중요하죠.
Vivid 컬러 아이 메이크업을 시도한 예운. 두 번 접은 natural up the hair를 선보인 성은. bronzer로 sun-kissed 메이크업을 시도한 윤소. 완벽한 스타일을 위한 필살기들 마음에 드네요. Not bad. 그런데 당신들 그렇게 한가로울 때가 아니지 않나? 스탑! 거기까지! 더 좋아지긴 힘들겠어.
Final judgment.
성은 플라워 프린트를 쟁취했어. 본인의 스타일에 어울리는 모노톤의 절제된 프린트야. 드레스의 디자인도 미니멀해. 윤수한테 빼앗길 잘했어.
Good. 신경 쓰지 않은 듯 연출한 updo 헤어, 머리를 묶는 기술은 괜찮았지만 평범하다고 생각하진 않나? 손목에 있는 그 커다란 꽃은 뭐지? 우드스탁에라도 온 줄 아는 거야? 촌스러워. 게다가 그 shoes, 답답한 디자인도 바코드 같은 스트라이프도 전혀 어울리지 않아. 촌스러운 flower bangle은 빼버리고 bold한 목걸이를 하도록 해. 큰 사이즈로 골라 존재감을 드러내는 거지. Black and white 스트라이프보다는 cutout 디테일이 좋겠어. 스킨과 블랙 스트라이프가 만드는 그래픽적인 느낌. 시크하지?
Final judgment.
윤서, 애니멀 프린트를 사랑스럽게 연출했다고? 어디 한번 보지. Leopard 프린트지만 산뜻한 컬러라 무섭지 않군. 하지만 좀 과감해질 필요가 있어. 언제까지 핑크만 고집할 거야? 그 알사탕 같은 팔찌는 뭐지? 커다란 별 반지까지. 그런 건 조카한테나 줘버리라고. 프릴 달린 그 shoes는 뭐지? Oh, no. Bronzer를 이용해 건강하고 섹시한 느낌을 주기로 한 결정. 훌륭해. Fabulous. 촌스러운 핑크 shoes는 벗어버리고 터프한 lace-up 샌들을 신도록 해. Lovely한 스타일에 펑키한 감각을 더하는 거지. 알록달록한 구슬 팔찌는 빼버려. 지금 당장. 그 별 모양 반지도. 유치한 액세서리는 모두 빼버리고 헤어밴드를 하도록 해. 히피처럼 hairline을 따라 이마에 오도록 하는 게 포인트야. 너무 단정한 헤어보다는 적당히 빠져나온 게 스타일리시하다는 걸 기억하도록.
Final judgment.
예운? 기하학적인 프린트의 팬츠를 입어야 했지? 어디 한번 볼까? 바틱 프린트와 매치했군. 그 위로 비즈 재킷까지 입었어. 기하학적인 패턴과 에스닉한 패턴의 조화. Fabulous! 이질적인 프린트끼리 매치할 때 말이야. 그렇게 공통되는 컬러를 두는 게 중요해. 모던한 wood platform shoes를 고른 거야? 센스 있는 선택이야. 커다란 플라스틱 목걸이가 룩을 조잡하게 만들고 있다는 걸 모르나? Mistaken. Vivid한 컬러를 과감하게 사용한 용기. Great. 80년대 디스코걸 같은 메이크업이 화려한 프린트에도 잘 어울리네. 답답한 비즈 재킷은 벗어버려. 옵티컬 프린트와 에스닉 프린트의 대비가 더 명확하도록 말이야. 넥라인을 어지럽히는 그 목걸이 당장 빼버리도록 해. 목걸이 대신 에스닉한 이어링이 좋겠어. 커다란 것을 택하도록 해.
Style Studio.
스타일 스튜디오 최고의 스타일 challenger? 예운, win. 이 스타일들을 잘 기억하도록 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스타일링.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실수를 또다시 저지른다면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될 테니까.
Style Studio.
네, 스타일 스튜디오 세 번째 아이템 프린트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도 너무 다양한 프린트를 접하다 보니 스타일링하는 게 쉽진 않았습니다.
아까 말했지? 스타일 마스터를 가장 만족시키는 챌린저만이 상을 받게 될 거라고 말이야.
내려온다.
선물 내려온다. 아! 되게 좋아 보인다. 축하해.
예!
좋겠다. 플로버 뭐야?
내가 실은 이 선물 받으면 윤손 하나 주려고 했다.
그래도 내가 일부러 도와준 거야. 너 1등 하라고 오늘.
카드 써서?
그래.
인정, 인정.
그치?
<laughs> 다음 시간 스타일 스튜디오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People have a lot to say, we don't listen anyway. We're gonna take one step at a time, yeah. Feeling good, no time to rest. We're gonna make it last. Just as long as the world.